맛있어. 다 맛있어 오늘. 안녕하세요. woori_zip Sulmuboo Janggwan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또 놀러 왔어요. 거의 매주 여행을 다니는데 오늘 저희 여행과 함께 할 술은 바로 그란츠 트리플 우드예요. 요즘 편의점에도 진짜 위스키가 너무 잘 나오잖아요. 뭐 좀 대형마트를 간다던가 주류점을 굳이 가지 않아도 편의점에 와인이랑 위스키가 진짜 잘 나오는데,
그죠? 씨유에서 구매할 수 있는 위스키 중에 그나마 가성비가 가장 좋은 위스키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씨유에는 그란츠 트리플 우드가 있고 지에스 이십오에도 컨시에르?
컨시에르라고 그 아메리칸 위스키가 있다고 하는데 저희가 그거를 구매를 하려고 지에스를 많이 돌아다녀 봤는데 아직까지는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는 못하고 다음에 보이면 구매를 해서 리뷰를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이게 저가 위스키인데 생긴 게 보면은 좀 많이 익숙하지 않나요? 이게 그란츠 트리플 우드가 처음엔 아무 정보 없이 그냥 이제 다들 가성비다 해가지고 저도 구매했는데 딱 구매할 때부터 느꼈던 게 이게 익숙한 모양이죠. 이게 이름도 그렇고 병 모양도 그렇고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glenfiddich 나오는 윌리엄 그랜츠 앤 선즈에서 나오는 제품이에요.
네, 그래서 아마 글렌피딕이랑 병 모양이 거의 뭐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각형이 어떻게 보면 글렌피딕의 시그니처 병 모양이죠.
그쵸, 그쵸. 저희가 지난번에 몽키숄더 리뷰를 할 때 몽키숄더 관련해가지고 홈페이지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그때 그 윌리엄 그랜츠 앤 선즈사의 라인업에 이게 그란츠 트리플 우드가 딱 있어요.
맞아요.
근데 저는 그때 이거를 생각했을 때 어떻게 보면 저가 위스키인데 그 메인 라인업에 들어갔다는 게 좀 이상했었거든요.
그쵸, 이게 저가 위스키죠, 어떻게 보면.
생각하면 저희가 이게 씨유에서 지금은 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했거든요.
음.
그럼 메인에 걸릴 급은 아니지 않나?
메인에 끼기는 좀,
어, 너무 이게 저가형 위스키지 않나 생각했는데 저희가 이제 리뷰를 하면서 미리 공부를 해봤더니 이게 윌리엄 그랜츠 앤 선즈 제품 중에서도 오히려 글렌피딕보다 더 먼저 나온 제품이라고 해요.
음,
이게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이 회사가 원래는 이 원액을 blended 만드는 회사에 납품을 했었는데 이제 그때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원액들이 남잖아요. 그럼 이제 그걸 가지고 자기네들이 이제 blended 해서 만든 게 바로 이 그란츠 트리플 우드예요. 처음에는 원래 그란츠 트리플 우드가 아니었고 이 병에 보면 위쪽에 스탠드 패스트라고 돼 있거든요. 원래는 이 명칭으로 나왔다 그래요. 천팔백팔십칠 년도에 스탠드 패스트로 나왔는데 나중에 이름 바꿔가지고 이제 그란츠 트리플 우드라고 이름이 지어졌다고 해요. 보면은 병 어디에도 어, 나스 제품이고 뭐 숙성 용도가 그렇게 길지가 않으니까 뭐 금액대도 크게 가져가는 것 같진 않아요.
나스 제품이죠. 음, 그렇죠.
그리고 그란츠 트리플 우드가 이름처럼 이제 세 가지 오크통 사용했는데 이게 virgin oak, American, 그리고 버번 refill cask 이렇게 총 세 가지 오크통을 사용했다고 해요.
음.
근데 이게 숙성 용도가 다 길지가 않아서 그 오크통마다의 그런 향? 좀 특징을 그렇게
특징을 여기 술에 담기에는 아무래도 조금은 숙성 연도가 짧죠. 저희가 보통 영상을 찍을 때 새 병을 들고 와가지고 이제 처음으로 뚜껑을 따가지고 마시고 이제 여-, 리뷰를 하는데, 그란츠는 저희가 이미 마셔봤죠.
이미 거의 지금 두 병째예요. 지금 비어져 있는.
네. 처음에 씨유에 가서 한 병만 사서 먹어보자 해서 한 병만 샀었죠. 그때 한 병을 사고 니트로 마셔보니까 어? 이거 뭐지? 하면서 괜찮네 해가지고 저희가 씨유에서 바로 달려가가지고 두 병을 더 샀죠. 오늘 또 씨유에 요기요 어플로 예약을 걸어서 두 병을 이미 구매를 해놓은 상태죠.
그쵸. 이게 호불호가 엄청 많이 갈린다고 하는데 일단 저희한테는 엄청 호였고 다들 뭐 씨유에서 대란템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 뭐 우연찮게 첫 구매할 때는 이미 그 보유 수량이 세 병인가 있어가지고 저희는 좀 쉽게 구했거든요.
음, 음, 음,
다시 또 쟁겨두려고 하니까 이제 저희가 씨유를 한 열 군데 뒤졌는데 다 없는 거예요.
없어요.
근데 본가에 있는 친구한테 부탁해서 지금 두 병을 더 추가로 구매해둔 상태거든요. 그, 그만큼 이거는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롯데마트? 대형마트에 가도 이거 많이 팔아서 박스떼기로 구매해서도 드신다고 해요.
음, 맞지. 그래서 처음에 요거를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너무 많이 사, 싸다고, 가격이 싸다고 너무 많이 사시지 마시고 한 병만 사서 일단 한번 드셔보시고 이제 본인한테 맞다 싶으면 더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평소에는 이제 위스키만 많이 시음했는데 오늘 밖에 좀 비도 오고 그래가지고 오늘 곱창 전골과 함께 곁들여 먹겠습니다.
네.
이거 일반 곱창 전골이 아니라 구미의 선산곱창이라고 좀 유명하거든요. 이게 모르는 분들이 되게 많던데 김치가 들어간 곱창 전골이죠.
그쵸? 네. 저는 구미에서 한 칠 년, 팔 년 살아가지고 요거를 정말 많이 먹었는데 맛있습니다, 이거.
이 모르는 사람 생각보다 많아요. 저도 대구에 살아가지고 이거 많이 먹었거든요.
음. 네, 맛있습니다.
이거 맛있어요. 어.
저가 위스키다 보니까 스크류로 돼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스크류가 더 편한 것 같아요, 이제는.
나도 오히려 스크류가 더 나은 것 같아.
좀 보관도 편하고.
이게 뭐 고숙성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뭐 레그도 거의 없고 색도 많이 연해요.
음, 음, 맞아. 그리고 알코올 향이 좀 어느 정도 조금은 있어. 그 매운맛, 그지?
음.
그리고 버번 cask를 잠깐 담가서 그런지 약간의 단향, 바닐라 향도 있고, 음, 좀 약간 버번 위스키의 특징이 좀 더 많은 것 같아.
음.
다른 cask 특징보다는.
뭐 다른 분들은 우디함도 많이 느껴진다, 꽃향기가 느껴진다 하는데 저는 솔직히 좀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꽃 향기 조금은 있어. 조금 있는 것 같아, 나는. 한번 마셔볼까요? 이게 조금 가성비가 좋은 위스키라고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피니시가 많이 짧아.
음. 그리고 깊은 맛은 없어요.
없어.
어.
근데 약간의 스파이시함은 있어. 그 위스키, 그 저가 위스키 약간 끝맛에 보면 비린내 같은 게 약간 나는데 그것도 조금 없지 않아 있어.
맞아, 맞아. 음.
있는데 이게 스파이시가 너무, 아, 피니시가 너무 강하거나 이게 특징적이거나 이렇지 않다 보니까 좀 뭐라 해야 되지, 어, 위스키 좀 입문하시는 분들 좀 어차피 가격이 싸니까 그냥 한 번쯤은 마셔볼 만한 위스키인 것 같아.
음, 음. 하, 난 반대로 입문하는 분이 이거 먹으면 위스키 맛 없다고 느낄 것도 같아.
음.
별 맛이 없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럴 수도 있겠다.
좀 어떻게 보면 위스키는 풍미로 마셔줘야 되는데 그런 느낌이 좀 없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음. 향에서는 그래도 단향이 나는데 피- 그 팔레트랑 피니시에서는 이게 그냥 아, 술이다.
음. 맛이, 어,
그냥 어, 그냥 술이다.
맞아.
이, 이게 많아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호라고 좀 생각하는 거는 잘 넘어가요.
어,
이게 저가형이기 때문에 뭐 깊은 맛도 없고 특별한 맛이 없긴 한데 거부감 느끼는 맛은 또 없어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위스키를 드시고 싶고 근데 비싸니까 조금 막 먹을 수 있는, 좀 데일리로 좀 막 먹을 수 있을 때는 이게 확실히 나은 것 같아.
좀 편하게, 어.
그러면 우리 그 곱창 전골이랑 하- 같이 한번 먹을까?
어?
아, 이게 맛있어, 이거 곱창 전골.
맞아, 이게 김치도 들어가가지고 푹 끓여가지고 먹거든요.
음, 이게 어떻게 했냐면 김치를 살짝 올려. 하나, 하나 올리고 김치 하나 올리고 하나 올리고,
원래 부추는 없는 건데 그냥.
음, 그 다음에 국물 살짝 넣어서.
맛있어?
와, 너무 맛있는데?
음.
와.
저희 영상 봐주시는 분들 중에 뭐 지금도 막 그렇게 오래 하진 않았지만 제일 처음 영상 올릴 때 저희가 먹는 안주가 너무 맛있다고 댓글 달아주셨던 분이 계시거든요.
음. 맞아. 이, 이 채널은 안주 맛집이라고.
어.
경북에 사시는 분들은 이 맛을 아실 거야.
음. 이게 일반 곱창 전골은 조금 찐득한, 뭐래, 기름 맛이 좀 더 강한데 이건 좀 다 맛이 달라요.
다, 달라. 음. 음, 달라.
김치찌개도 아닌데.
약간 단맛도 나면서 김치의 아삭함도 있고 막창의 쫄깃, 아, 곱창의 쫄깃함도 있고, 아, 맛있어.
음.
그리고 이거 밥 말아 먹으면 맛있어. 그리고 나는 이제 요거 학교 다닐 때 요거를 소주랑 정말 많이 먹었거든. 소주랑 먹으면 진짜 최고야, 진짜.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럴 때 소주 먹기 싫다 하는 날에는 이제 그란츠 트리플우드 같은 위스키를 먹어줘야 되는 거죠. 이게 그란츠 트리플우드가 그리고 진짜 호호 중에 하나가 어떤 안주랑 먹어도 다 맛있어요.
선입견이라서 그런가? 이게 저가 위스키다 보니까 그러니까 페어링 해야 될 음식을 별로 안 찾아서 그런가?
맞아, 그럴 수도 있어요.
어.
그리고 확실히 지금 첫 잔 따른 지 진짜 지금 한 십 분도 안 됐거든요. 마시고 있는 중에. 향이 없어, 이제 거의.
아, 그래?
내 거 맡아봐.
아니면 우리가 이 곱창 전골 먹어서 좀 그런가? 위스키는 풍미로 마, 마시는 술을 하잖아.
아쉽긴 해요.
음.
아쉽긴 한데 가격?
근데 말 가격 생각하면, 음.
생각하면 어, 욕심 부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저희가 그냥 씨유 정가는 만 사천구백 원인데 요즘에 뭐 여러 결제 페이 방식에 따라서라든지 어플로 통해서 할인을 좀 많이 받을 수 있잖아요.
그쵸.
저희도 할인을 최대한 이제 끌고 끌어 모아서 뭐 사천 원? 오천 원에 구매할 때도 있고 뭐 더 적게 구, 주고 구매할 때도 있어요. 그렇게 치면 요즘 소주 한 병이 천오백 원이거든요.
맞아. 맞아.
편의점 가면.
음.
비슷한 가격으로 충분히 더 많이 즐기는 것 같아요.
음, 맞아. 다양한 어플 이용하면 충분히 싸게 살 수 있으니까. 맞지?
어, 솔직히 어플 방법 찾는 걸 제일 추천드려요.
맞아. 짠!
약간 꿀, 꿀 같은 단맛도 느껴지고
맞아.
정말 미세하게 꽃향, 꽃향기? 약간 그런 맛, 맛과 향도 좀 나긴 해요.
좀 있어? 어, 맞아. 응, 응, 맞아. 음. 아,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는데, 이거? 자, 짠. 난 내 입맛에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 탈리스커 한 병 살래? 요거 다섯 병 살래? 나는 요거 다섯 병 살 것 같아.
아, 저는 탈리스 거 사요.
아니, 그 탈리스커가 내 입맛에 그렇게 막 그거 하지 않으니까.
<laughs> 조금 만 원대 위스키에 기대한 적이 없거든요.
그치.
왜냐면 발렌타인 파이니스트도 편의점에서 진짜 편하게 구하는데 솔직히 저는 neat로는 별로 안 먹거든요, 그거는.
그렇지. 맞아. 우리 집에 있는 그 탈리스만.
그쵸.
그것도 neat는 별론데.
다 그냥 하이볼용으로 먹는데 저는 이제 그란츠 트리플우드 구매해서 하이볼보다는 개인적으로는 저 neat가 더 괜- 괜찮았어요.
음. 맞아. 우리 하이볼 해서 먹어봤잖아. 뭐 하이볼도 나쁘진 않아.
어, 나쁘진 않은데 그냥 neat도 괜찮아요.
어. 굳이 하나만 고르자면 neat 나는 육, 하이볼 사, 이 정도?
어, 나는 그냥 neat? 가성비? 이 면모에 좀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이건 것 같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가격 생각하고 먹으니까.
우리가 이때까지 뭐 미린이 입장에서 이제 위스키를 배워가면서 먹는, 먹으면서 와, 이거 가성비 좋아요. 이 얘기를 몇 번 했던 것 같은데 이게 극강의 가성비인 것 같아요.
맞아.
이 맛을 잘 받는 사람으로서는.
맞아. 맞아.
근데 이게 또 싫어하시는 분들은 딱 하이볼용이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건 너무 개인 입맛 차이여가지고 일단 저희한테는 굉장히 호였다.
맞아. 맞아. 응.
그리고 씨유 가서 한번 보이면은 진짜 요즘 대란이어가지고 구하기가 힘든데 그때 하나 사서 한 번쯤 좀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맛이 없으면은 뭐 진저 에일이라든지 하이볼에서 드시면 되니까.
맞아. 절대 많이 사시지 마시고 한 병만 사서 드셔보시고 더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맛있어. 다 맛있어 오늘.